랜덤 타워 디펜스로 어서 오라고.
네, 랜덤 타워 디펜스 일 점 구공 이엑스 투 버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신버전이죠, 신버전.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. 일단 저는 이 버전은 처음인데 한번 플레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처음에 사백 원이 주어지네요. 미네랄 사백 원이. 아니 무슨 근데 레이스가 이만큼 나와? 이렇게. 일단 합치고 아칸 좋습니다. 이러면 일 개미를 바로 돌릴 수가 있죠. 아칸이 여전히 세기 때문에. 자, 좋습니다. 어, 한 이쯤에서 일 개미를 돌려보도록 할게요. 네, 잡아지죠? 당연히 잡아집니다. 벌써 체력이 이만큼이나 깎였죠? 예. 여기는 벌써 투 매직이네. 투 매직. 뭐 그냥 나오는 족족이 다 합친 것 같은데? 와, 이걸로 못 잡았어요. 일단 레이스가 안 좋죠? 드라군도 안 좋은 편이고, 그리고 뮤탈이 그래도 꽤 괜찮아져가지고 어. 어, 뭐 일단 이분들이 싸우고 계시는데 저는 뭐 가만히 있겠습니다. 뭐 저게 뭐 끼어들 전혀 필요가 없어요. 예, 게다가 이렇게, 어, 욕도 하시는데 전혀 저기, 저기에 채팅을 끼어들 필요가 없습니다. 예. 아우, 주황 결국 나갔어요. 아, 잠깐만. 뭐야 이거? 이, 이 뭐야 이거? 설마 진행 안 되는 건 아니겠죠? 이거 돌렸다고? 서, 설마? 여기서 뭐야? 아! 이, 이, 이게 뭐죠? 아니 무슨 <laughs> 와, 참 진짜 참 아쉽네요. 뭐 이런 버그가 있었네.